그 이제 공연이 다 끝났어. 끝나면은 누가 와서 뭐 이렇게 설명하는 시간 뭐 이런 거 그런 게 있나요?
그런 건 뭐 정해진 건 없어요.
정해진 건 없어요.
그 무슨
그건 자기한테 달렸어. 자기가 어떻게.
프로그램상에 넣으면 하는 거고 그런 건가 아니면 뭐.
아니, 그건 없어.
아, 원래 관행사 때 와가지고 그걸 하시잖아요.
정해진 건 없어요.
높은 분이 와가지고 뭐 그런 거 하는 그런 행사.
그리고 지금
그건 자기가 필요할
사후 리셉션 있나요?
지금 현재는 없는 걸로 돼 있어요.
없어. 그것도 없어.
그러면 식대는
식대는 우리가 내야지.
현재는 그 사후 리셉션 전후좌우 식비에 관련된 부분 전혀 없는데 진행비에 다 이제 예를 들어서 그게 필요하다라면은 간단하게
그럼 진행비에 다 포함시켜서 하면 되는 거예요.
해야지.
그 끝나고 뭐 손님들 모여가지고 차려줘가지고 그거는 이제 그런 것도 이제 만약에 하게 되면 그 공간도 텐트도 다 필요한 거잖아요.
아니, 그건 내가 오케이 할게. 진행비에서 할게.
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아까 제일 중요한 건 결론적으로 90분 동안 행사를 진행하고 전후에 들어가는 그리고 부수적으로 들어가는 뭐 전시 공간이나 홍보 공간 이게 다 돈 문제이기 때문에 결과는 시간과 돈을 수치상으로 보여준다는 거죠.
네.
그리고 사장님이 얘기했듯이
그럼 지금 말씀하신 모든 게 말씀 중에 죄송하지만은 그 정해진 금액 내에서 100% 다 한다고 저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.
예, 일단은
그러니까 뭐 추가로 다 뭐 지원받고 그런 건 없다라고 생각하고.
이렇게 하세요. 일단 그 안에 하시고 그래도 뭐 최소 금액이라는 게 있잖아요.
네.
만약에 그게 오버된 이거 도저히 이거는 프로그램에 꼭 집어넣어야 되는데 이렇게까지 안 된다. 근데 이건 꼭 전체 프로그램상에서 취지상에서 이걸 해야 되는데 오버돼야 되는 부분이 얼마나 그러면 그건 첨부적으로 하세요.
그 얘기는 아니 그렇게 일반 막연하게 얘기해서는 안 되고, 예를 들어서 아까 내가 얘기했듯이 효리를 쓴다든지 진짜로 <laughs> 효리를 쓴다든지 우리가 진짜 뭘 했는데 이거는 이 왁구에서는 상식적으로 안 되는 거 있잖아.
그래서 그건 칼질을 해야 돼요. 예.
네.
그러니까 아까 사장님이 얘기했던 그 얘기거든요.
상식적으로. 그랬을 때 내가 그 이제 특별 조치를 내가 리퀘스트 하겠다는 얘기예요. 그러나 그 원칙적으로는 그게 없이 일이 가야 되는데 그럴 경우는 이제 한번 내가 싸움을 해보겠다. 그런 뜻이에요.
그럼
그래서 만약에 그런 부분이 아까 얘기했던 그 부분인데 그분이 이 예산에는 도저히 안 나오잖아요. 이렇게 가야지만이 이 예산인데 그 부분은 그럼 스킵시킬 수밖에 없어요.
결정적인데 이게 키인데
이거는 그 서포트를 안 해주면은 우리는 아이디어를 제공했을 뿐인데 그거에 대해서 이래서 홍보대사가 필요하고 홍보대사 와야 되고 니네들이 어레인지 해야 되고 와서 입력장 줘야 되는데 우리는 이게 필요하다. 근데 이 예산에서는 못 쓴다. 뭐 크든 작든 그거는 뭐 관광공사가 됐든 제주도에서 어레인지 해주고 하는데 못 해주겠다면 그건 빼야죠. 할 수 없어요.
예, 제가 아까 저기 뭐 제가 홀로그램 얘기는 제가 담당자 만나봐서 한번 상의해 볼 거고요.
예, 예.
이건 별도 얘기고 이제 예, 제가 이제 이거는 굉장히 죄송한 얘기인데 아직 김 감독님하고 전혀 상의된 거 없습니다.
그건 난 키야.
그냥 어디 만나서 온 겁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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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김 감독님 의견을 제가 또 듣고 또 저희 회사 의견을 다 들어서 화요일 날 오전 10시까지 제가 답을 해드리겠습니다.
예.
오케이.
만약에 최종 안 돼도 막 김 감독님 의견하고 저하고 틀릴 수도 있는 부분이 있고 저희 업체하고 틀릴 수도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너무 늦은 시간까지는 안 되고 화요일 날 오전 10시까지
그럼요. 음, 음.
오케이.
예, 최종 답을 해드리겠습니다.
오케이.
예, 예. 제가 체크할 거는 대충 체크됐고요. 감독님 체크하실 거는 예.
이제 그쪽이야? <laughs> 그쪽 자리야.
전 얘기 다 들었어요. 얘기 다 들었는데 제가 지금 한 가지는 뭐냐면 뭘 해야 되겠다는 생각은 썼어요.
아까 어. 들어왔어?
예, 썼는데 제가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진짜 저도 모르겠어요.
응.
네. <laughs> 고민해보시고.
머리 사실은 자꾸
아주 고무적이네.
음,
뭘 해야 되겠다는 생각은 딱 들었고 구성도 대충 그러니까 히스토리하고 이 당위성에 대한 필름이 어느 정도 홍보성이 있어야 되겠다.
음,
그렇지.
그죠?
음,
응.
그리고 당위성적인 얘기를 반드시 끄집어내서 호소하는 쪽으로 해줘야 되겠다는 거하고 또 중간에 이제 아무래도 영상들이 대부분은 여기 그 행사에 서포트하는 영상이 될 거거든요.
음, 음,
그거 외에 앞에 인트로에서 때려주는 영상이 될 거고, 그리고 뭐 그런 그 자잘한 것들 이런 건 뭐 저희가 가서 찍을 수도 있고 제주의 자연, 제주의 문화, 제주의 산업 이런 것들은 가서 찍을 수도 있고 받아올 수도 있고 그건 그때 가서 이걸 할 수 있는데 사실 기간하고 퀄리티라는 건 기간하고 시간하고 비례를 하잖아요.
음, 음.
크리에이트가.
홍보 필름은 우리가 리퀘스트 한번 보내줄 것 같아.
예.
예, 리퀘스트에서 보내주는데 그걸 쓸 수 있는 건지 어떤지는 모르겠어요.
아니, 그러니까 그쪽 저 관광공사나 이런 데서 만든 필름들이 있을 거거든.
가서 그게 우리 쪽에서 쓸 수 있는지 어떤지 하여튼 확인해 볼게요, 제가.
그러니까 그거를 이렇게 할게요.
그러니까.
아까 선생님 저기 사장님이 얘기한 자료 어제 현지 원청자 내지는 관광공사가 제일.
예, 왜냐면 저런 걸로 받아갖고는 어렵거든요.